알겠죠? 정상적인 사람은 도둑놈을 보이나 안 보이나? 지가 도둑이야. 지가 지 마음속에 스스로 자기 마음속에서 이렇게 저 사람이 죄인이야 이러지. 죄가 없는 어린애는 살인범을 봐도 아저씨 이래. 맞아, 맞아. 그 순수한 마음에서는 모든 사람이 죄가 없어요. 그래서 누구를 갖다가 비난하는 자, 며느리가 시어머니를 비난하면 되나 안 되나? 시어머니 며느리 비난하면 되나 안 되나? 안 되는 거예요. 자기 속에 있는 걸 내놓는 거예요. 알았지? 그러니까 모든 죄는 없다? 스스로 이 자성이라는 건 자기 마음속에서 이렇게 일으킨다. 맞아, 맞아. 뭐 이룰 성자 해도 관계는 없어요. 거기서 만들어내는 거다. 알겠지? 성한다. 만들어낸다. 자기 마음에서 만들어내는 거다. 요걸 오늘 명심하기 바랍니다. 뭐 아무리 다른 특별한 용어지만은 이 고릴불가를 명심하기 바래요.